당원의 의지와 국민들의 민심을 배신한 사람은 제가 볼 때 가장 먼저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했다는 이유로 배신자로 몰아가는 것은 조폭 양아치 전 논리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그때 장내 분위기가 각자 그 지지자들이 많이 모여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청년 최고 할 때 이미 우재준 후보가 할 때부터 우재준 후보가 좀 이제 계엄에 대해서 비판적 입장을 하니까 장내에서 배신자 구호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예. 아, 그때부터 예.
이미 예, 그러니까 분위기가 그때 이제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는 분들, 장동혁 후보 지지하는 분들, 또 심지어는 어디 일부 SNS 보니까 우리 공화당 당원들도 상당히 왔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요? 예.
그런 분들이 와서 이제 장내를 포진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가 조금 연출이 됐다가 그다음 최고위원 후보 때 이제 제가 올라갔을 때 제가 올라가는데 대부분 자기 홍보 동영상 30초를 틀어주고 그다음 본인 연설 4분 하고 내려오는 거거든요.
예.
홍보 동영상 앞부분에 대부분 출마의 취지, 출마의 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계엄을 옹호하거나 이런 극우 세력하고는 우리 당에 좀 결별해야 된다 이런 식의 입장에 나가는 화면이 있죠.
예.
아마 이제 그게 나가면서 제가 연단에 올라가게 되니까 전한길 씨가 아마 이제 프레스 언론인 자격으로 비표를 받아서 들어와서 언론인 좌석에 앉아 있다가 아마 일반인 좌석으로 나와서 이제 배신자 소리를 외치기 시작한 거고 연설을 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그래서 잠잠해질 때까지 기다리다가 도저히 안 돼서 제 연설을 그냥 차분하게 진행한 겁니다.
오. 예. 오. 예.
배신자라는 단어를 쓰는 게 먹히는 자체가 우리 당에 참 참담한 상황인데요.
예.
아시지만 배신자라는 건 가장 많이 쓰는 조직이 어딥니까? 조폭이죠.
아, 그러네요.
조폭 양아치들이 자기 두목, 오야봉한테 대해서 말을 듣지 않고 배신하면 배신자 소리를 하면서 배신자 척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다음 또 배신자 소리를 가장 많이 쓰는 게 북한입니다. 북한의 수령 유일 지도 체제에서 수령에 대해 충성하지 않는 사람을 종파, 반종파 투쟁하면서 숙청하는 게 바로 그 배신자 프레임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민주주의 국가에서 배신자라고 하면서 정치적인 대회장에서 정치적인 공방을 벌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전근대적이고 비상식적인 거란 말씀드리고요. 저는 배신자라고 한다면 가장 먼저 우리 당에서 우리 당원들을 배신하고 국민을 배신한 사람이 누굴까요? 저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 당원들이 열심히 선거운동해서 대통령 선거 당선시켜줬고 이재명 정권 막아달라고 국민들이 다 한 표 한 표 모아서 윤석열 정권을 탄생시켜줬는데 윤석열 정부 출범하자마자 계속 뺄셈 정치, 배신자 정치, 자기 말 듣지 않으면 이준석도 배신자, 이준석도 내부 총질. 그렇죠?
예.
그다음에 나경원 의원도 대통령한테 무슨 소리 하니까 너도 내부 총질.
예.
조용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안철수 너도 내부 총질.
예.
다 내부 총질 배신자 프레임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또 그 윤석열 대통령을 따라다녔던 간신들이 전부 완장 차가지고 쫓아냈던 거 아니에요?
그러면 과연 그리고 나서 결국 막판에는 한동훈까지 배신자 프레임으로 걸었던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다 쫓아내고 남아서 결국 했던 게 계엄이고 계엄으로 본인이 파면돼서 이재명 정권한테 정권을 갖다 헌납한 사람인데 당원의 의지와 국민들의 민심을 배신한 사람은 제가 볼 때 가장 먼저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했다는 이유로 배신자로 몰아가는 것은 조폭 양아치 전 논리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누가 들어도 이건 가장 큰 배신자는 윤석열 전 대통령과 그들을 따랐던 친윤 기득권 세력이고 지금도 그들을 옹호하는 계엄을 옹호하는 윤 어게인 세력이 국민에 대한 배신자고 당원에 대한 배신자라고 생각합니다.
예.
또 전한길 씨가 전당대회장에 나타날 때부터 좀 소란스러웠어요. 왜냐하면 이분이 입당한 지 한 달밖에 안 되잖아요.
예.
그러면 이게 그 다 전당대회장에 들어오려면 사전에 다 등록을 하고 들어오는데 책임당원 자격이 있어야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당비를 3개월 낸 사람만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이분은 책임당원이 아니잖아요.
아, 그런가요? 예,
그러니까 당원 자격으로 들어온 게 아니고 알고 보니까 이제 인터넷 뉴스를 운영한다고 그래서 기자 자격으로 들어왔어요.
예.
근데 아시잖아요. 기자분들 정치 활동하려면 입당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표 내야 돼요.
예.
언론인들은 당적을 가질 수 없습니다.
어, 그러네.
그렇죠.
예.
언론인들은 입당하거나 출마하려면 당적을 가지려면 바로 사퇴하고 해야 돼요.
예.
근데 이분은 언론인 자격으로 버젓이 기자석에 앉아 있다가 당연하죠.
일단 책임당원은 아니고 그냥
그러다가 갑자기 자기가 일어나서 자기 흥분해가지고 자기 지지자들 모아서 배신자를 외치면서 저만 한 게 아니고 그다음 조경태 의원 할 때도 배신자 외치면서 소란스러워서 연설을 방해했고 안철수 의원이 맨 마지막에 했는데 그때는 다 지지자들 나가가지고 썰렁했어요.
그래요?
이게 무슨 짓입니까?
예.
그러니까 저는 기자로 와서 기자 행세를 하면서 그러면서 전한길 뉴스 진행을 하더라고요.
예.
유튜브를. 그럼 그걸로 하든가. 아니면 갑자기 기자 신분으로 들어왔다가 흥분해가지고 다시 일반인 당원들이 있는 대의원석에 앉아가지고 고함 지르고 소리치는 건 저는 정말 배신자 외치기 전에 본인의 행동의 정당성부터 좀 설명을 하라고 요구하고 싶어요.
예.